나 사진인 줄 알았어.
사진을 보고 그린 거긴 해요.
잠깐만. 이거.
우와. 야, 이건?
와, 근데 이거 난 그림인 줄 몰랐어요. 또 한번.
이거의 제목이 있습니까?
없어요?
발?
아, 발. 아. 다음 그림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이거.
어?
와.
이거 티모시 샬라메 아니에요?
그 친구인데? 네. 티모시 살.
그 친구랑 <laughs> 아, 만났잖아.
아, 순간 이름이. 아, 순간.
아이, 조세. 티모시 샬라메.
나중에 우리 두 사람이 미국 놀러 가면 만날 수 있습니까?
<laughs>
Of course.
Please, please.
아, really? Really?
Oh yeah.
조세.
Oh yeah.
어, 살라메네. 어떻게 이게, 보세요, 보세요.
와, 진짜 잘 그렸다.
어떻게.
어이, 되게 잘 그렸다. 야, 연필 진짜 같아.
아, 연필은 연필이에요.
이거 진짜예요?
뭐야?
찍은 거예요?
아, 연필 이제 색연필로 그리고 옆에 놓고 찍었어요.
네. 아, 그래서 이건 진짜 같구나.
아, <laughs> 진짜.
<clears throat> 야, 진짜 잘 그린다 했는데.
아, 내가 본 게 틀린 게 아니네.
<laughs>
내가 그래도 진위를 가려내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.